자, 출발하고 좀 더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너무 성급했습니다. 자, 현재 팔과 다리의 박자는 좋습니다. 평영 발을 차면서 깔끔하게 복귀하고 있는 팔. 팔이 차렷 자세를 하고 있지만 몸에서 살짝 멀어져 있네요. 자세는 안정적이었지만 호흡 문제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출발은 무난하게 가고 있는 중. 조금 특이한데요. 평영킥을 두 번 차고 팔로 밀어내고 있는 기술. 저것도 괜찮은 기술입니다. 평영킥에 자신 있으면 충분히 할만하죠. 자신만의 스타일로 한결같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자유형 발차기와 평영이 섞여 있으면 힘들겠지만 일정한 박자로 평영킥을 두 번 차는 것은 좋은 기술입니다. 성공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팔을 옆으로 벌려 몸쪽으로 끌어와야지만 한 번에 지금 물을 잡고 있는 모습이죠. 저 동작의 단점은 많은 물을 못 미는 점, 그리고 팔의 사용 빈도수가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호흡 충동이 빨리 오겠죠. 하지만 수영에 짬밥이 있기에 약간의 호흡 충동은 참고 갑니다. 과연 골인 축하드립니다. 박수 갈채를 받고 있네요. 자, 첫 출발 좋습니다. 발로 벽을 강하게 밀어 속도를 유지한 뒤에 팔 동작까지 좋습니다. 자, 특이하게 평영킥이 아닌 접영킥으로 이동 중입니다. 아마 무릎 상태가 좋지 않아 평영보다는 접영킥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잠영의 정석적 자세는 아니지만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접영킥이 좋네요. 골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팔 동작이 약간 밋밋한 느낌인데요. 그래도 많은 연습 끝에 완성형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발차기 하면서 팔의 복귀 동작까지 일정한 박자는 좋습니다. 팔이 복귀할 때 손의 좌우측 공간을 좁혀야 더 많은 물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좋은 폐활량으로 끝까지 가는 중입니다. 이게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인가요? 골인 축하드립니다. 자, 출발할 때 벽을 밀어내는 발의 위치가 높다 보니 위에서 출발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초반에 저항을 한 방 먹었습니다. 발이 복귀하자마자 바로 당기는 모습이죠. 너무 급해 보입니다. 이러면 호흡 충동이 빠르게 올 듯한데요. 너무 급해요 지금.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과연?
아, 몸이 올라오네요. 초반에 너무 오버페이스를 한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에 지금 저항 한 방 먹었습니다. 팔을 굉장히 심플하게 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잠영을 처음 시도할 때 보통 팔을 길게 뻗어 한 방에 물을 당기는 저런 모습이 나오죠. 그럼에도 일정한 패턴으로 흔들림 없이 이동 중입니다. 예상 밖의 선전인데요. 자, 충분히 완주할 듯 합니다. 골인 축하드립니다. 아, 물속 기다림 좋은데요. 팔 동작이 교과서대로 잘 수행 중입니다. 그런데 휘청하면서 허리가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자세히 보니 습관입니다. 이 팔 동작 이후 몸이 수평으로 되어야 됩니다. 다리가 아래로 처지는 순간에 저항 자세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럼에도 포기를 모르네요. 자신과의 고독한 싸움에서 승리한 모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처음 출발 시 다리가 물 밖에 보이면 저항 한 방을 먹었습니다. 물속 평영영법으로 이동 중인데요. 과연? 너무 급한데요. 숨이 막히기 전에 미리 도달하겠다는 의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엄청난 고통이 밀려올 듯합니다. 과연? 아, 최선을 다했지만 벽을 터치하나 이것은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아, 신호 없이 그냥 출발했네요. 자, 10명 중에 5명 성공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